북한 개성 땅과 거리가 불과 1.4km인 김포 애기봉 생태공원. 주차 후 셔틀 타고 내리면 바로 이 출렁다리를 건너야 한다. 시작과 동시에 바로 북한과 경계를 둔 조강이 보였다. 조강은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서 황해만으로 흐르는 강이다. 무장애 길로 만들어져 힘들지 않게 전망대까지 갈 수 있다. 이 건물이 전망대 및 스타벅스 건물이다. 내 뒤에 있는 김포 한강 신도시와 대조되는 황무지 땅들. 이곳이 북한 선전마을이란다. 자세히 보면 창문이 없는 집도 있다. 간혹 마을 사람들이 보이지만 낮 시간대라 일하러 갔는지 사람이 많지는 않다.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인 조강. 정말 바로 코앞인데 분단의 아픔이 안타깝기만 하다. 탈출 못하게 강 주변 나무들이 모조리 제거되어 있다. 스타벅스 앞에는 여러 대의 망원경이 있는데 무료이다. 망원경으로 바라본 황토빛 가득한 북한 개성 땅. 스타벅스. 북한을 바라보며 커피라니. 기분 때문인지 다른 날보다 더 씁쓸하다. 다시 조강을 바라본다. 맨 뒤에 제일 높은 산이 유명한 개성 송악산이란다. 다시 선전마을을 바라보며 이곳에 서 있는 게 감사할 따름이다. 그 뒤 멀리 송악산 산기슭 전망대 바로 아래층의 영산과 북한을 바라볼 수 있는 강의시설이 있다. 애기봉, 평화의 종. 내려가면서 바라본 전망대 건물. 무장애 길로 걷기에 아주 좋은 길이다. 다시 출렁다리. 그 출렁다리 위에서 마지막 북한과 경계를 둔 조강을 마지막으로 본다. 당일 나들이로 다녀오기 좋은 곳 이오니 다녀들 오세요.